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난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학병원 진료실에서 수만 명의 어르신을 만나온 전문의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뵈면 가장 많이 듣는 하소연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 다른 건 다 참겠는데 밤에 화장실 가느라 서너 번씩 깨는 건 정말 못 참겠어요. 잠을 못 자니 낮에도 기운이 하나도 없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어, 여러분도 혹시 이런 밤을 보내고 계시지는 않나요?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는 왜 그렇게 힘든지, 창밖은 아직 캄캄한데 정신만 말똥말똥해져서 천장을 보고 누워있으면 서러운 마음까지 드신다고들 합니다. 그러면 주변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나이 들면 다 그래, 방광이 약해져서 그런 거니까 그냥 참고 살아야지 라고 말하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결코 당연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밤마다 여러분을 깨우는 그 소변 신호는 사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아주 절박한 구조 신호입니다. 주인님, 지금 제 몸속 시계가 고장났어요. 제 심장과 뇌가 밤새 쉬지 못하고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라고 외치는 소리인 겁니다. 이걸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고 방치하면 어느 날 갑자기 감당하기 힘든 큰 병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비싼 약을 먹거나 힘든 수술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비결 하나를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잠들기 전 무심코 하던 습관 하나를 바꾸고 집에 있는 이것 한 스푼만 챙겨 드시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이미 수많은 제 환자분이 밤의 평화를 되찾으셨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아침까지 깨지 않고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과학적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왜 나이가 들면 물을 적게 마셔도 새벽에 화장실이 가고 싶어질까요? 단순히 방광이 작아진 탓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박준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려야겠습니다. 박 씨는 평소 건강에 자신감이 넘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밤에 세네 번씩 화장실을 가기 시작했죠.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그가 결국 응급실로 실려온 날 그의 몸 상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 몸에는 밤이 되면 소변 생성을 줄여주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아주 중요한 일꾼이 있습니다. 이 일꾼은 밤사이에 신장에게 이제 주인님이 주무시니까 소변 만드는 양을 확 줄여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육십 세가 넘으면 이 호르몬 분비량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박 씨의 몸속에서는 이 명령 체계가 완전히 무너져 있었던 겁니다. 밤새 쉬어야 할 신장 공장이 야근을 하며 소변을 콸콸 만들어내니 방광은 쉴 틈 없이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 씨가 겪은 더 큰 문제는 바로 혈관의 비명이었습니다. 사람이 깊은 잠에 들면 자율신경이 안정되면서 혈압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합니다. 하지만 박 씨처럼 밤에 자꾸 깨서 화장실을 가면 심장은 쉴 기회를 완전히 놓치고 밤새 공회전을 하게 됩니다.
마치 시동을 끄지 않고 밤새 켜둔 트럭 엔진처럼 말이죠. 응급실에 왔을 때 박 씨의 소변은 탁했고 혈압은 위험 수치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밤에 깨는 그 짧은 순간마다 우리 몸의 교감신경은 요동칩니다. 이때 혈관은 딱딱하게 굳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박 씨는 다행히 고비를 넘겼지만 조금만 늦었더라면 자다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야간뇨는 단순한 배뇨 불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심장과 뇌가 밤새 쉬지 못하고 망가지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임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야간뇨가 단순히 잠을 좀 설치는 문제라고 생각하셨다면 이제부터 드릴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또 다른 분, 칠십이 세 이영자 씨의 사례는 우리가 왜 밤 소변을 무서워해야 하는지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분은 평소 기억력이 조금씩 가물가물해지는 것을 그저 노화라고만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검사 결과 밤에 세 번 이상 깨는 습관이 뇌 건강을 처참하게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뇌는 잠을 자는 동안 일종의 세탁 과정을 거칩니다. 낮 동안 뇌 활동으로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뇌척수액이 깨끗이 씻어내는 시간이죠. 그런데 자꾸 잠에서 깨면 이 세탁기가 중간에 멈춰버립니다. 이 독성 물질이 씻겨 내려가지 못하고 뇌에 차곡차곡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치매로 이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국내 신경과 학회 연구에 따르면 야간요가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무려 일, 이, 일 배나 높았습니다. 또한 새벽 어스름한 조명 아래서 비몽사몽 화장실로 향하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어르신 고관절 골절 사고의 사십오 퍼센트가 바로 밤이나 새벽에 화장실 가다가 발생합니다. 십구 세의 한 여성 환자분은 새벽에 화장실 문턱에 걸려 넘어지셨는데 고관절이 골절되면서 결국 일 년 넘게 침대 생활을 하시다 합병증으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한 번의 소변을 참지 못한 대가가 너무나 가혹했던 것이죠. 심장병 위험 일, 여덟 배, 뇌졸중 위험 이하 일 배라는 숫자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밤을 통째로 바꿔줄 기적의 잠들기 전 한 스푼 실천법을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잠든 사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안정 모드로 고정하는 과학적인 처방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천연 꿀입니다. 선생님, 자다가 혈당 오르면 어쩌려고 단 걸 먹으라 하나요? 하시겠지만 꿀 한 스푼은 오히려 밤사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야간 저혈당을 막아주는 안전장치입니다. 우리 뇌는 혈당이 떨어지면 생존 위협을 느끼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내뿜는데 이놈이 방광 근육을 수축시켜 소변을 보고 싶게 만듭니다. 이때 꿀 한 스푼을 드시면 뇌가 안심하고 숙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펑펑 만들어내게 됩니다. 꿀은 물에 타지 말고 숟가락으로 떠서 천천히 음미하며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대안인 아몬드 칠 알은 당뇨가 깊어 단 것이 정말 꺼려지는 분들에게 최고의 처방입니다. 아몬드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천연 근육 이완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 근육도 경직되어 소변이 조금만 차도 예민하게 반응하는데 마그네슘이 이 방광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서 웬만한 소변량에는 경보를 울리지 않게 도와줍니다. 딱 칠 알, 이 숫자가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소화에 부담이 되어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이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저녁 골든타임 수칙입니다. 첫째, 식사는 무조건 저녁 일곱 시 이전에 마치세요. 늦은 식사는 신장이 밤새 소화 부산물을 걸러내느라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둘째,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물을 줄이세요. 갈증이 난다면 입만 축이는 정도로만 하셔야 합니다. 셋째, 취침 자세는 왼쪽입니다. 왼쪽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안정되고 방광에 가해지는 장기들의 압력이 줄어듭니다. 이 방법들을 오늘 밤부터 딱 이 주만 실천해보세요. 삼 번 깨던 분이 일 번으로 줄고 결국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아, 잘 잤다 하며 기지개를 켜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나눈 이야기들 어떠셨나요? 사실 우리 세대는 평생을 참는 것에 익숙하게 살아왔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내 몸 아픈 건 뒷전이었고 밤에 잠을 설쳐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며 묵묵히 견뎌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잠들기 전 한 스푼은 단순히 소변 횟수를 줄이는 방법이 아닙니다. 평생 고생해온 여러분의 몸에게 주는 아주 작지만 소중한 보상이자 평안한 노후를 약속하는 건강보험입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의사 생활을 하며 깨달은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정말 큰 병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밤 내가 무심코 마신 물 한 잔, 귀찮아서 미뤄둔 꿀 한 스푼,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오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사랑하는 손주들의 이름을 끝까지 기억하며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공원을 산책하는 그 평범한 행복, 그 행복은 바로 오늘 밤 여러분이 내 몸을 위해 실천할 그 작은 행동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장 주방으로 가보세요. 꿀 한 병 혹은 아몬드 몇 알이 있을 겁니다. 오늘 밤 잠들기 삼십 분 전 오늘도 고생 많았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그 한 스푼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평소보다 조금 더 가벼워진 몸으로 기분 좋게 일어나셨다면 꼭 댓글로 그 기쁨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성공담이 밤잠을 설치는 또 다른 어르신들에게는 커다란 희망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밤이 더 이상 두려움이나 짜증이 아닌 깊고 고요한 휴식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평안한 밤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이 귀한 정보를 소중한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심장과 뇌를 구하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지팡이 없이 백 세까지 당당하게 걸으실 수 있도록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건강 정보로 곁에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밤 꼭 숙면하시고 내일 아침 더 환한 미소로 뵙겠습니다.
아닌 아몬드 칠 알은 당.